안녕하세요, 현실스타일러입니다. 작가예요. 자, 오늘은 봄 코디에 알맞는 기본 셔츠 육 종 코디 꿀팁 함께 살펴볼 건데요. 크게 유행을 타지 않아 매 시즌 입을 수 있으면서 단품, 아우터, 레이어드 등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한 봄 코디 필수 기본 셔츠 여섯 가지를 선정해봤고요. 셔츠별로 알맞는 소재와 디테일, 핏을 고르는 방법부터 각각 어울리는 코디까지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겠습니다. 먼저 드레스 셔츠입니다. 드레스라는 이름 그대로 수트 안에 포멀하게 입는 셔츠로 경조사, 면접 등 격식을 갖춰야 하는 자리나 오피스룩에 적합한 셔츠라고 할 수 있고요. 버튼 없는 스탠다드 카라에 플라켓이나 가슴 포켓 디테일이 생략되어 있으면서 구김이 잘 가지 않는 폴리나 폴리 혼방 소재로 고르는 게 중요하고, 몸에 딱 맞는 레귤러 핏의 화이트 컬러로 골라 바지 안에 넣어 입는 게 가장 보기 좋고요. 블랙 타이를 매치하면 좀 더 포멀한 느낌을 줄 수 있고 레귤러 핏 블레이저에 가장 잘 어울리는 셔츠입니다. 다음은 스트라이프 셔츠입니다. 스트라이프 패턴이 포인트가 되는 셔츠로 옥스포드 코튼 소재의 오버핏으로 된 제품을 고르면 캐주얼하게 입기 좋고요. 스트라이프 선이 너무 튀어 보이지 않도록 기본 흰색 배경에 연그레이나 연블루 선이 들어간 패턴이 가장 무난하고, 버튼다운 카라, 플라켓, 가슴 포켓 디테일이 있으면 좀 더 캐주얼한 느낌을 줄 수 있고요. 이너 티셔츠와 함께 아우터처럼 편안하게 입거나 셔츠 단품을 빼입으로 연출하는 게 보기 좋고, 코튼 소재의 오버핏 블루종이나 트러커 자켓과 잘 어울리는 셔츠입니다. 다음은 미니멀 셔츠입니다. 이름 그대로 미니멀 룩에 매치하기 좋은 셔츠인데, 맨 앞에서 살펴본 드레스 셔츠와 마찬가지로 보통은 버튼 없는 스탠다드 카라에 플라켓이나 가슴 포켓 디테일이 생략되어 있고, 여러 디테일이 생략된 만큼 소재를 잘 고르는 게 중요한데, 약간의 광택과 부드러운 질감이 느껴지는 레이온 혼방 소재로 고르는 게 좋고요. 세미 오버핏에 단정한 느낌이 드는 컬러로 골라 셔츠 단품을 빼입이나 넣입으로 연출하는 게 가장 보기 좋고, 오버핏 블레이저와 가장 잘 어울리는 셔츠입니다. 다음은 샴브레이 셔츠입니다. 데님 셔츠와 비슷해 보이지만 소재가 더 얇으면서도 내구성이 좋고 workwear 무드의 캐주얼 룩에 매치하기 좋고요. 기본 연청이나 중청 컬러로 고르는 걸 추천해드리고, 샴브레이 소재 특유의 독특한 질감, 플라켓, 세줄 스티치, 가슴 포켓 등의 캐주얼한 디테일로 포인트가 되고요. 몸에 딱 맞는 레귤러 핏으로 골라 셔츠 단품을 빼입이나 넣입으로 입는 게 가장 보기 좋고 후드 집업과 잘 어울리는 셔츠입니다. 다음은 바스락 셔츠입니다. 얇고 바스락한 질감의 면이나 면 혼방 소재로 된 셔츠로 시원하게 봄, 여름에 입기 좋은 셔츠고요. 자연스러운 구김이 느껴지는 원단으로 포인트가 되고 시즌에 잘 맞는 밝은 파스텔 톤 컬러로 고르는 걸 추천해드리고요. 소매와 등판의 tuck 디테일로 풍성한 실루엣이 나오면서 가슴 포켓 디테일이 있으면 더 캐주얼한 느낌을 줄 수 있고, 여유로운 오버핏으로 골라 티셔츠와 함께 아우터처럼 활용하거나 셔츠 단품을 빼입으로 연출하는 게 보기 좋고 오버핏 가디건과 잘 어울리는 셔츠입니다.
다음은 체크 셔츠입니다. 경쾌한 체크 패턴으로 포인트가 되는 셔츠로 정말 다양한 종류의 체크 패턴이 있는데 색이 번진 듯한 느낌의 옴브레 체크 패턴에 레이어드를 하기 좋은 얇은 소재로 고르는 걸 추천해드리고요. 얇은 소재에 알맞게 플라켓 없이 심플한 포켓 디테일 정도 있는 게 좋고 바스락 셔츠와 마찬가지로 여유로운 핏으로 골라 아우터처럼 활용하거나 셔츠 단품을 빼입으로 연출하는 게 보기 좋고요. 후드가 달린 바람막이나 파카에 잘 어울리는 셔츠입니다. 자, 여기까지 봄 코디에 알맞는 기본 셔츠 육 종 코디 꿀팁 함께 살펴봤습니다. 착용한 제품과 코디 정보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 주시고요. 여러분의 현실적인 스타일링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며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칠게요. 뿅!